안녕하세요. 이공일팔 입장거봉포도축제 추진위원장 입장농협조합장 민광동입니다. 천안의 대표적인 농산물로 자리 잡은 거봉포도의 주산지인 입장면은 면민의 화합을 도모하고 거봉포도의 우수성을 홍보함으로써 판매 신장을 통한 지역경제 발전에 기여하기 위해 화합의 장을 마련하고자 합니다. 신의 선물로 불리는 포도 중에서 입장 거봉포도는 가히 포도 여왕으로 불릴 만큼 그 맛과 향이 뛰어납니다. 포도의 알이 크고 씨가 작은 데 비해 당도가 높아 감칠맛이 일품입니다. 포도 중에서 가장 우수한 품질을 인정받고 있는 입장 거봉포도는 대만 등 동남아시아로 수출 상품으로 각광받고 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포도 품종은 천여 종이 재배되고 있으나 거봉포도는 알이 굵고 당도가 매우 높으며 과즙이 많고 육질이 연하여 생식용 포도 중 가장 우수한 품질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건강식품으로 각종 비타민과 미네랄, 식이섬유 등이 풍부하여 면역 능력이 높으며 항암 효과가 있는 폴리페놀 및 각종 영양소가 풍부하게 포함되어 있는 웰빙 식품입니다. 입장면의 가장 큰 자랑거리는 거봉포도입니다. 구월 팔일부터 구일까지 열리는 거봉포도 축제에 오시면 당도가 높고 좋은 품질의 거봉포도뿐만 아니라 다양한 포도 체험들도 한자리에서 만나실 수 있습니다. 색다른 데이트 온 가족 추억 여행으로 적극 추천합니다.
안녕하세요. 천안시장 구본영입니다. 입장면은 사십여 년 전 전국 최초로 거봉포도를 재배한 곳으로서 우리나라 거봉포도의 메카이자 최고의 주산지입니다. 신의 선물, 자연의 맛, 입장 거봉포도축제. 볼거리, 먹을거리, 즐길거리가 풍성한 삼세계 포도향 축제에 여러분을 초대합니다.